지금 K리그 대한민국 축구 레전드 of legend 김병지 선배님을 모셨습니다. 와! 야야!
이제 이제 하는 거야 이렇게.
아 뭐야 또! 아이!
어, 내가 이거 옛날에 성공했으면 지금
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조원입니다. Wow wow wow. This is 교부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어마어마어마 무시무시한 분을 모셨습니다. 와, 오늘은 제가 정말로 가장 또 존경하는 선배님이시기도 하시고, 지금 어떻게 보면 K리그에서 가장 핫한 구단이 어느 구단이냐라고 딱 했을 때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구단, 그 구단의 중추적인 역할을 또 맡고 계신 정말 어마어마하신 분인데, 여러분들께 한번 우선 소개시켜드리고 한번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강원에프씨의 대표이사시고 지금 K리그 대한민국 축구 레전드 of legend 김병지 선배님을 모셨습니다. 와!
뭐 뛰어가야 되는 거야?
제가 뛰어가야죠. 선배님 잘 계십니까?
야,
예, 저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. 선배님 잘 지냈습니까?
어,
처음 이제 또 이거해조원희형 나오셨는데 그래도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어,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병지입니다.
예상외로 게스트를
아니 진짜로. 왜냐면 오늘 제 지인분들한테 일대일 촬영하러 간다, 상대가 누구냐 이렇게 궁금해 또 살짝 스포하잖아.
응, 응,
오늘 김병지 선배님 누구? 김병지? 막 이래 저희들끼리 막 그러잖아요. 어? 뭔가 재밌을 것 같다, 기대가 된다라고는 하는데, 형님 좀 오늘 솔직히 저희 일대일 콘텐츠 많이 보셨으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응, 응. 보통 이제 드리블 능력 좋은 선수들, 그 다음에 핫한 플레이어들, 슈퍼스타들 나와서 하는데 <laughs> 그분들은 다 이렇게 골대를 가까이 두고 원래 하는 드리블을 잘하잖아.
<laughs> 예.
그 골키퍼 그런 드리블이 아니야. 넓은 곳에서 공격을 상대로 드리블을 쳐야 되잖아.
허벌판.
이건 맛이 기가 막혀. 근데 막 따라하면 안 돼요.
프로 레벨과 국가대표 레벨은 따라하면 안 되는 거죠?
따라하면 돼.
<laughs> 근데 솔직히 그냥 형님이 말씀하시는 진짜 조축에서는 형님이 원하는 대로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많을 것 같아요.
어, 많어.
직접 또 케이 세븐 나가시잖아요.
응. 어, 나가지. 나는 윙병지지.
아, 윙병지, 아, 윙, 윙병지세요?
그럼.
아, 그러면 진짜 그래도 이제 뭐 어쨌든 일 대일을 하시긴 하셔야 되잖아요, 오늘.
응, 응.
많은 분들이 사실 아, 김병지 선배님의 드리블 실력 궁금해하긴 하지만 그래도 일 대일에 대해서는 조금 기대를 많이 안 하실 것 같긴 하거든요.
응. 응, 응.
아주 솔직히.
아이, 그럼. 상대가 조원인데.
아유, 그건 아니, 아니, 그건 아닌데 오늘 그래도 혹시 몇 골 정도 넣을 수 있는지 혹시 뭐 생각은 좀 예상 스코어 좀.
몇 분 해야 되는데?
세 골 넣어야 돼요. 열 번 중에. 형님 오늘 한번 바꿔볼까요? 열 번 중에 한 골만 넣어도 형이 승리.
어. 야, 그건 가능하지 않다.
<laughs> 아, 진짜로?
야, 수비를, 야, 수비를 아무리 잘해도 쫑쫑 나가지고 빠지는 것도 있는데.
예. 아, 좀, 아, 그러니까 우당탕탕?
어, 근데 저 친구 가만히 누구야? 저 웃고 있는 친구는.
아, 저 지금 <laughs> 저희 항상 영원한 파트너 열혈강호 이강호 골키퍼가 오늘 지금 라이센스 교육 때문에, 골키퍼 교육 때문에 못 왔어요.
가만히 보니까. 어. 음.
그래갖고 저희 지난번 컨텐츠부터 잠깐 출연하는 김선우 골키퍼예요. 저랑 수원 삼성에도 같이 있었고 안산 그리너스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은퇴를 한 선수.
아. 이 라인은 국대급인데 내가 저 몸이 없으면 내가 맨유 갔어.
예. 아, 아 형님 궁금한 게 뭐 이따 얘기하시지만, 야, 유럽에서도 오파 오신 적 있어요?
반대살은 없을 수도 있어. 어, 어, 어. 그럼.
거짓말. 아, 칼스버그컵 전이죠?
그럼 천이지.
<laughs> 알았어요. 그럼 형님 그러면 이따가 저 토크 때 얘기 좀 해주십시오.
어, 어, 어.
와, 그러면 바로 일 대일 한번 가실까요? 오늘 한 골이에요?
아, 그럼 한번 해보자고.
한 골?
한 골, 한 골.
오늘 그럼 한 골로 갈까?
한 골 말고 두 골로 가실까요? 두 골?
아니야, 한 골로 가자.
어.
한 골로 하시죠.
응, 오케이.
자, 그럼 바로 자, 일 대일 진행하겠습니다. 자, 가야 돼, 가야 돼. Wow, wow. This is 병지 뽕. 한두 번은 참아야 돼. 오.
요즘 이거 많이 하더라고. 다시 한번 보여줄까?
요즘 또
뚝 차고. 그냥 뚝.
오! 오!
이거, 이거 다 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야, 이거 어떻게 해? 이런 거 뭐, 이런 거.
저렇게 하면 안 돼.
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지금 감을 모르겠어, 진짜.
어, 이거 주네, 이쪽?
난 주지, 난 좀 주지, 완전 주지, 완전 주지. 아, 지금 감을 모르겠어, 진짜.
어, 이거 주네, 이쪽?
난 주지, 난 좀 주지, 완전 주지. 우! This is 교부. 야, 오늘 쉬어, 쉬어. 편하게 해. 형이 다 할게. 오늘 카메라도 좀 편하게 쉬어.
야, 저걸 저렇게 도전하기 힘든데 도전하네.
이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진짜 까.
어, 손도 서는구나.
나,
야, 나 손도 서는구나. 가랭이 빼는 조심해.
야야! 오케이! 좋았어! 아, 진짜 까.
어, 손도 서는구나.
나,
야, 나 손도 서는구나. 가랭이 빼는 조심해.
야야! 야! 오케이! 좋았어! 야, 병지 체력 없어, 체력 없어. 차라리 볼 오래 갖고 있게끔 해.
드리블 돌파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공간 드리블에서 슈팅까지는 만들어내는데 이제 원희가 이제 이걸 하다 보니까 좋아진 게 골키퍼한테 줄 수 있는 각은 주는 거야. 이게 원래 영리한 플레이들이 하는 전술이거든. 근데 제가 언제 저렇게 똑똑했지? <laughs> 원래 좀 힘으로 하는 애였는데 이번에는 속도의 변화를 주고서 한번 원희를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거 안 통하면 힘든데.
삼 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.
여기잖아! 야! 거기야! 야! Easy! Yes! This is 교부! 여기잖아! 야! 거기야! 야! Easy!
방금 전략이 안 통하신 건가요, 지금?
어, 괜찮아요. 안 통했는데 근데 지금 원희가 계속 물렸잖아요, 나오다가. 그렇죠. 이건 뭐냐면 뒤쪽이 어쨌든 빠지면 부담스럽다고 빠지는 거니까 음. 이 공략을 계속 가져가야 될 거예요. 음. 근데 그 박스 안에만 뺏기지 않게 가면 각이 나오면 때리면 가랭이, 음. 굴절, 행운의 골도 될 수 있으니까.
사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오케이.
야! 선에 나와!
야, 이거 뭐, 야, 이거 뭐야 이거?
야, 큰일 날 뻔했다. 와, 씨. 와. 선에 나와!
야, 이거 뭐, 야, 이거 뭐야 이거? 오케이.
야! 선에 나와!
야, 이거 뭐, 야, 이거 뭐야 이거?
야, 큰일 날 뻔했다. 와, 씨. 와. 야, 진짜 컸다. 진짜 컸어.
야, 너 왜 은퇴했니?
야, 진짜, 진짜.
아, 그렇게 감이 있는데. 야,
저 이제 시그니처 태클이죠. 저 또 양발 태클이라고.
아, 그러니까 요번에 찍는다는 게 그냥 애초에 계획이 있었거든요. 아, 조금만 적당히 쳤으면.
야, 큰일 날 뻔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와, 그거 든다 또. 와. 아, 근데 이렇게 되면 내가 가입자가 공에 안 걸린 적이 처음이야.
아, 그런 거야?
네, 타이밍 맞춰서 빠져나간 게 처음이에요.
진심으로 처음이야.
어야, 완전히 다 빠졌는데.
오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또 왜 왼발이야?
어이,
아, 나와! 나와! 잘했어, 잘했어.
어이.
아, 나와! 나와! 잘했어, 잘했어. 좋았어. This is 교부.
방금 알 얘기신 것 같은데.
야, 알맹였는데 일단 빠지면 속도 삼아 한번 해볼래 했는데 골키퍼가 잘하네.
그 형님은 요, 이쪽이 약간 약하시긴 해요.
좋은 피디네. <laughs> 오케이, 그럼 이렇게 가다가 내가 아웃사이드 오른발로 한번 해볼게요.
좋습니다, 좋습니다. 육 라운드 가겠습니다.
어, 어째. 아유, 아이씨. 아유, 아이씨.
Yes!
아, 내가 지금 드리블 시작할 때 약간 시점이 잘못됐네. 보통 골키퍼 하면 공을 잡아가지고 공간을 던져놓고 나가는 거잖아.
아, 아, 그쵸, 그쵸, 그쵸.
근데 이게 이제 디테일이 약간 떨어지다 보니까, 그치, 장갑을 꼈어야지.
아, 왜 장갑을 왜 끼시는 거야?
내가 이거 에너자이즈가 장갑이 있어야 되는, 지금까지 장갑을 안 끼고 해서 공을 자꾸 손으로 던져야 되는데 이걸 꼈을 때 영 점 오 초 빨라진다는.
아니.
예. 오, 장갑 끼는 게 한결 편안한데? 중심이 딱 잡히는데?
형님 준비되셨습니까?
어, 좀 강하게 줘봐. 아, 위로.
강하게요?
어, 위로 딱 차봐.
칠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아씨, 갈게요.
오케이.
와우!
오! 어, 나 저거요.
저 장난 아니에요.
한 팔십 퍼센트만 차.
오케이, 오케이.
오, 딱 하고, 딱 하고. 이제, 이제 하는 거야, 이렇게.
아, 뭐야 또, 아이!
오.
아! 야, 야, 야! 아! 야, 야! 와!
야! 이거야, 골키퍼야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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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나 저거요.
저 장난 아니에요.
한 팔십 퍼센트만 차.
오케이, 오케이.
오, 딱 하고, 딱 하고. 이제, 이제 하는 거야, 이렇게.
아, 뭐야 또, 아이!
오.
아! 야, 야! 와! 아! 야, 야!
예!
와!
야! 이거야, 골키퍼야! 어, 내가 이거 옛날에 성공했으면 지금 골키퍼는 장갑을 껴야 돼. 제가 필드골 세 골 넣었거든요. 장갑을 끼고 다녔지 장갑을 풀고 넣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지금 공식적으로 <laughs> 장갑 끼고 넣었어요.
끼자마자 바로 넣으시네요.
예.
와.
아니, 근데 사실 어떻게 들어갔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블로킹 됐죠.
근데 이제 그, 그 형님 맞고 들어가셨어요.
와, 그걸 어떻게 그냥 먹냐고!
야, 근데 원희야, 너 많이 봐주더라.
멘탈 너무 나갔다 지금. 아무리 봐줬어도 마지막은 뭔데 이거. 와, 장갑 끼자마자 이거 파울 아니야? 이거 들고 나오는 게 어딨어?
아니, 근데 아니 나는 근데 피디님 의논했어요.
여기가 무슨 칼스버그컵도 아니고.
그쵸, 은호.
너한테 얘기했고 얘기를 안 넘어서서 이것만 봐주면 돼요. 브이에이알로.
아이고, 그때도 뭐 드리블 하시면 골을 해도 뭔가를 마무리를 하셨어야지. 아, 지금은.
원희야, 나도 천추 아니야.
예.
아, 야, 이거 골 아니잖아.
자, 팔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안 나와도 되잖아.
안 나가지, 안 나가지, 안 나가지, 안 나가지, 이런 거.
너 안 나올 거야? 시간 가는데 안 나와? 오케이. 헤이, 잠깐만. 됐어. 헤이. 아, 네. 그때 이렇게 해서 내가 뺏겨가지고 욕 먹었잖아. 씨, 내가. 야, 저, 그 파라가 그 궁둥수가 생각나는구나. 아, 이거 그때 리플레이 같은데.
와, 안 나가지, 안 나가지, 이런 거.
오케이. 헤이, 잠깐만. 됐어. 헤이. 아, 네. 그때 이렇게 해서 내가 뺏겨가지고 욕 먹었잖아. 씨, 내가. 안 통하네. 틈을 안 주네, 여지를. 야, 그러니까 잘하는 수비수 맞아. 선수들 하고 싶은 얘기는 기술도 중요하지만
병지 형 안 해!
윙백 쓴다고 해서 실망하지 말고 지금 봐봐요. 조원희. 어, 세계 최고 선수가 되는 거예요.
안 하시냐고, 아, 진짜.
사실 일단 저 치고 뛰는 거예요.
아, 뭐, 무슨. 아이, 무슨 꽁병지 촬영하러 오셨어. 뭐야! 야! 이 사람 왼쪽, 왜 오른쪽, 오른쪽! 오른쪽! 아! 무슨. 아이, 무슨 꽁병지 촬영하러 오셨어. 뭐야! 야! 이 사람 왼쪽, 왜 오른쪽, 오른쪽! 오른쪽! 아! 무슨. 아이, 무슨 꽁병지 촬영하러 오셨어. 뭐야! 야! 이 사람 왼쪽, 왜 오른쪽, 오른쪽! 오른쪽! 아! 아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<laughs> 상대 허점을 이런 거예요. 방심하지 말아라.
말도 안 돼, 야. 저, 아,
야, 원희야, 주심이 이렇게 할 때 해야지. 아, 이러고 한다니까? 이걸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.
아, 이제, 여기 이제 떠나질 못하겠다, 씨.
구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딱 있더라고. 오케이, 잡았어.
야, 못 나가겠어. 불안해가지고.
그럼
한쪽 줄 거야. 한쪽 줄 거야.
못 봤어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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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이야, 씨. 한쪽 줄 거야.
못 봤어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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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이야, 씨.
방금 팔 맞으신 것 같은데.
못 봤잖아. <laughs> 레프리가 안 불면 인플레이야.
병지 형, 발로 드리블해서 오시는 거랑 손으로 들고 이렇게 오니까 뭔가 나가지 못할 것 같아.
어. 그렇지. 너무 정확하게 굴리니까.
어, 뭔가 불안해.
근데 이번에는 빌드업을 좀 할게요. 바로 때리려면 골키퍼도 샤킹을 해야 되니까. 야, 원희야, 이번에는 치달해가지고 내가 공간을 한번 팔 거야.
에? 이거 뭐 가르쳐주고 하신다는 건 뭐야 이거 지금?
상대를 속여라.
아, 왜 이렇게 또 갑자기 진지해지셨어요?
양민혁의 치달을 가장한 템포 슈팅.
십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야, 준비 조심해. 뒤에 공간 나온다. 투. 공간 드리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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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블.
야, 그걸 뭐야, 이제 졌어!
투. 공간 드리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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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블. 야, 근데 너 인생을 왜 이렇게 어렵게 사냐?
저요?
어,
얘가 이렇게 그 만들었어. 야, 아니 형님 고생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어, 어, 야, thank you, thank you.
고생하셨습니다. 진짜 고생하셨습니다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
야,
아, 진짜. 형님 괜찮으세요? 또 까지시고 이렇게.
아이, 까졌지.
예, 예.
야, 오래간만에 맥박 백팔십이 한 이, 삼 분 정도 유지되는데, 야, 진짜 하늘이 그냥 어두컴컴해지면서 무, 저기 뭐 먹구름 있잖아. 야,
저기 형님 일 대일하고 일 대일하는 게 지금 저희가 한 몇십 번을 했지만 가장 시간이 소요가 오래됐습니다.
아, 그래?
예, 예, 예. 라운드별 가장 리커버리가 길었던 시간이었어요.
어, 아니, 아니, 옛날하고 확실히 다르잖아.
<laughs>
은퇴를 하고 나면 이제 자연인으로 <laughs> 돌아가.
자연인, 나는 자연인이다.
야, 근데 너는 진짜 자연인이 아니다, 너는.
아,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. 아, 오늘 땀도 엄청 많이 났어요, 지금.
아, 근데 내가 안 그래도 피디님한테 그래서 나를 정도 이 정도 괴롭힐 수 있고 견뎌내는 수비수는 몇 없거든.
예, 예.
아무리 그래도. 근데 야, 내년에 원희를 우리 팀에 영입을 할까?
예?
한 이 년, 한 일 년 반만 안 되겠니?
아, 강원 에프씨요?
왜냐면 이유가 있어. 어, 문기가 지금 내년도에 군대 입대할 수도 있어.
왜요?
또 내년에 국대 때문에 또 많이 바쁘잖아.
어, 그렇죠, 그렇죠.
저 오른쪽이 지금 비어 있어.
그래서요?
한 육십 분만 뛰어주면 돼, 백 개마다.
육십 분이요, 저요?
어. 야, 야, 지금 이런 체임에 사십오 분 뛰고 회복하고 십오 분 뛸 수 있잖아.
아유, 형님, 저. 아, 형님, 아, 무슨 말씀이세요? 아이, 전 안 돼요, 안 돼요.
어.
죄송한데 저는 악플 달리기 싫습니다.
윤정한 감독을 믿으면 돼. 다 만들어. <laughs> 만들어줘. 걱정하지 마, 뭐냐. 그건 네가 걱정하지 마. 야, 항공기도 윙포드였어. 그러니까 만들어주니까 네 마음만 있으면 그거는 걱정하지 마.
아,
야, 근데 <laughs> 이게 피디님들 그러면 야, 자, 잡이 어떻게 되는 거야.
네.
혹시 강원에프씨 같이 들어올 수 없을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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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지.
홍보, 홍보라도 이 친구들을 맡기고.
우리 미디어가 요즘 강화돼가지고, 예, 미디어도 좀 강화돼야 되니까.
예예예. 예, 예. 아, 이 훌륭한 인재분들인데.
아, 이 세 명 정도야 뭐 성공시킨 유튜버의 피디님들이시잖아.
예예예. 예. 아유, 아유, 그럼요, 그럼요.
아, 뭐 이 정도면 경력직이지.
아주 훌륭하신 분들이니까. 아유, 그렇죠. 뭐 이분들 뭐 훌륭합니다, 진짜로.
예, 어.
같이 가자. 아, 형님 좀 어땠어요? 너무 힘드셨죠?
아, 힘들었는데 의미 있는 게 이제 많은 팬들이 사실 뭐 그런 거 있잖아. 뭐 예전에 봤던 분들도 있고 요즘 뭐 못 봐시는 분들이 뭐 김병지 드리블 뭐 이런 얘기 하는데, 근데 이걸 통해서 드리블이 참 힘든 거구나, 골키퍼가 쉽지 않은 거구나라는 것도 보여주고 싶고, 뭐 내 개인적으로는 옛날에 내가 왜 그랬을까.
네네네.
<laughs>
아니, 실질적으로 선배님이 진짜 찐으로 일 대일을 이렇게 많이 하신 적은 거의 처음이세요.
아, 그럼 칠백 게임 뛰면서 그 몇 개 몇 개 해서. 근데 어쨌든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거는 재밌는 것, 그 다음에 좀 웃긴 것, 또 최악의 그 드리블, 이런 걸 많이 보면서 이제 얘기하시니까.
아, 예, 예. 네. 네네. 음.
근데 괜찮아. 그걸 통해서 또 다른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.
음.
또 내지는 옛날에 경기장에 가면 드리블 안 하면 야지 넣는 분들이 계셨어. 이제 그분들한테는 추억을 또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시간들이었고, 원희 통해서 그런 기분들을 또 추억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서 너무 보람된 시간이었어.
아, 뭔가 약간 옛 추억 회상 좀 하셨겠는데?
아, 그럼.
<laughs> 약간, 약간.
아, 그럼. 언제 이렇게 맘 놓고 해보겠니? 형님 하세요 하는 게, 야, 얼마나 기분 좋은지. 지금까지 다 하지 마. 왜 이러고도 형님 마음대로 해보세요. 그러니까, 야, 이런 프로그램은 계속 살아나야 돼.
자, 그럼 형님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.
어.
아, 또 바로 또 약간 좀 토크도 해야 되고 할 게 좀 많습니다.
아, 그런 거야?
예, 오늘 너무, 아, 일 대일 결국엔 나 진 거네?
아니, 근데 이번에는 베네핏을 나한테 너무 많이 줬어.
아유, 아니에요.
자신 있어 하셔가지고 질것 같았어요.
어.
자신 있었는데. 아, 그럼 형님 바로 또 넘어가시죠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
어, 그러지. 어, 어, 수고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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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자, 가야 돼, 가야 돼. Wow! This is 병지. 병지.
아, 이 따라해, 너도?
아, 이 장갑도 직접 만드신 거라고요?